라베가 몇 명이었냐?
라베가 하나.
그, 그 쓰레기 집엔 하나였지.
아니, 그니까.
둘이 있었는데, 둘이 있었는데, 하나는 나갔는데, 하나는 못 나가.
아, 그래?
응.
원래 같으면 그 집에 두 명 이상이야. 그러니까 원 바뀌고 아마 한 명 더 땡길 준비를 할까 말까 함, 그렇게 고민할 것 같아, 나였어.
아,
그러니까 세 명, 세 명 아니면 두. 그 집도 좋잖아, 솔직히.
응.
버리기 또 애매하고.
우측 라인으로 두 팀 날라갔다. 프리모
네?
오케이.
한 명 갔고 우측 또 갔고.
집이 내렸다.
이거 잘하면 엠브이피가 서짝 갔을 수도 있겠는데. 포친키 내릴 거고.
엠브이피 아마 강북 갈 거야.
뭐라고?
엠브이피 아마 강북 갈 거야, 강북.
아, 안 간.
강북까지 멀어서.
각각 차 타고 갈 수.
전지랑 붙여가지고.
내리자. 어, 왼쪽에 고정차 싸움 없는 거야?
우측에, 우측에 둘.
야, 왼쪽에 고정차 싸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거
일단 안 가.
왼쪽 라인?
같은데?
근데 형이 봐야 돼. 형이 제일 가까워, 거기.
그쪽 라인 날아가는 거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안 보이는데?
이거 다 일로 와볼래?
갈래? 어, 나 그쪽으로 갈게.
나 근데 그쪽으로 가면 좀 멀어. 내가 그럼 일단 반쪽 일쪽 일 번 쪽까지 날아갈게 그냥.
막내는 그냥 따로 가.
어,
어.
형, 좌측 라인 멀리는 펴져 있는데 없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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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어 뭐야, 안경 닦기 놀래라 씨. 먼지인 줄 알았네.
야, 아무도 없네.
미안.
야, 여기 라인 싹 다 비었다는 거를 명심해둬야 될 것 같아.
우측 라인 위로 쭉 올라가는 팀 있다.
어, 여기 라인이 어디야?
위로 쭉 올라가는 팀.
형, 나 원, 벌써?
리포카 간다. 자야 서쪽이다.
리포브카 있고 리포브카 윌라인 짤에도 있다.
이거 위에가 많이 비었을 것 같아.
윗라인으로 갈 거야, 우리. 근데, 어, 윗라인으로 갈 거야, 윗라인.
아.
나 여기 버기 있다. 버기 있다.
아랫라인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갈게.
어, 여기 앞에 레토나도 하나 있어.
아랫라인으로.
일 번.
야, 너네 원 생각하지 마. 그냥 생각해줘야 될 게 그냥 위쪽 갔을 때 누구 위험한지 그냥 그것만 생각해봐. 알에스.
아, 오케이.
알에스랑 우리 돌 때 킹스로드 왔었고 에스피도 왔었다.
음, 그래서 위로 도는 거 약간 생각해봐야 돼. 위로 돌았을 때 에스큐 저격할래?
어, 리포카 라인 가는 애들.
어때? 그냥 잡 벗고 갈래?
먹어도 돼.
야, 여기서 일쪽 라인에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일 번 라인.
어.
아, 그쪽 말고 in circle에서.
일단 차 내려줘, 하나.
in circle에서. 그럼 크게 얘네 크게 돌면은 아예 크게 돌 것 같은데.
너 내려라. 주원아, 내려.
경찰서 라인 털게.
고정차 타도 되니까. 나 고정차 있는 데서 내려줘. 나 카페 라인 탈게, 그럼.
음, 주원아 너 뒷구집 들어가라 그럼 바로.
어. 내가?
어, 뒤에 꾸집 들어가. 언더 형이 차, 차 세워주고 앞구집 먹으라고.
아.
나 이거 타할게. 나 이거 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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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난 카페 타면 되겠다, 그냥.
아,
연료통 하나만 챙겨줘야 되겠다.
뭐야, 위로 벌써 다 한 팀이. 여기 사 번 핑 따라 차 한 팀 지나간다. 두 대.
아, 그거 에스다. 그냥 위로 먼저 갔다.
아니야 아니야. 그 에스큐 말고 에스큐 말고 한 팀 더 있었어.
천천히 하자.
리포브카 라인에 총 두 팀이었어.
엠브이피, 엠브이피일 수도 있어, 엠브이피.
킹스로드, 킹스로드.
헬스로드?
킹스로드 에스피랑 고정차 싸움하다가 죽었잖아. 저 어제, 어제.
아, 이런 변수다. 그냥 이거 천천히 앞라인으로 따자.
오케이.
우리 어제 했던 것들. 걔네 에스큐가 이번에 올 수 있다. S.
확인이요.
나 엠포 개머리판 필요해.
아, 개발의 파밍
보이면 먹어주도록 할게.
풀파밍해, 풀파밍. 파밍해.
이게 없어.
나 레드 도트 필요. 대탄 악고다리.
에이알이 안 나와.
아, 스르륵 안 뜨나?
나 스르륵 떴어.
자, 내가 이거 뜨면 말해.
어.
디엠알 소음기 <laughs> 너무 무거운데? 필요한 사람 있으면 여기 와서 먹어주길 바래.
에이알 엠포 나오면 말 좀.
나 있는 집에 나 있는데 엠포 있었는데 몇 층인지 모르겠다. 이 층 아닌 삼 층 둘 중 하나인데. 아, 옥상에도 있다. 와서 먹어라. 옥상에 두 개 있어 엠포.
오케이.
옥상에 앵, 앵선도 있다.
오케이.
어, 스르륵.
응.
나 치크 패드 필요.
대타 하나만.
나 대탄 두 개 필요 나는.
대탄 여기 있는데 좀 먹으면 안 돼? 여기 와서? 두 개나 있네. 아, 하나 있네. 두 개나 있네. 여기 와서 먹어라.
그래. 나 그럼 나 일단 막내 쪽, 막내 쪽에서 나 엠포 먹고 들어갈게, 바로.
어차피 풀 파밍이다.
옥상에 있어 옥상에.
파네.
치크 패드 필요하댔지. 먹어놓을게. 레, 나 레도 필요해.
어, 필요해.
드링크 부족하면은 파란핑에서 창고에서 그냥 먹어가면 된다.
이제 준비하자, 슬슬, 얘들아.
어, 난 엠포 한 먹고 바로 갈게.
악보다리. 여기 악보다리 필요 없고. 여기 그거 있어요. 그, 뭐야, 이거. 미니.
나 미니 먹었어.
미니 먹을 사람.
천천히 갈 거야? 그러면 나 미리 먹고 가고.
아, 앞라인 딸 거야. 일로 와, 먹어. 앞라인 따고 천천히 갈.
이거 갑자기 렉이 왜 이렇게 걸리냐? 뭐지?
앰프 있는 집 없냐?
엠포 있는지 뭐 여기 경찰서 옥상에 두 개야.
오이. 갔다 와야 되겠다.
미니 어디야?
여기 내 집.
난 좀 더 먹어야겠다.
일 층.
개머리판 아직 필요한 사람 있어?
없는 듯.
개머리판 난 괜찮.
괜찮아? 오케이, 버릴게.
오케이, 이제 슬슬 준비하고 앞라인 땡기고.
네.
나 고정차 내가 탔어. 앞라인 땡기는데 그냥 이거 저기 앞라인 시야 좀 따줘. 먼저.
예.
예. 나 집.
치크 패드 내가 형 다시 옆에 버려놓을게.
어.
나 이거 다리 있나? 혹시 한 번만 보고.
형, 대탄 어디 있다 했지?
어, 여기 있다. 일단 그 왼쪽 골지 뒤 거.
뒤에?
어, 뒤에 거.
다리 없고 지금 사 번 핑에
일 층?
일 층에.
다시 하나 남는다.
<clears throat> 음.
가자.
찍어주면은 네 왼쪽 어.
뭐야? 아 잠깐만, 이거 오토바이 내, 내 우리 팀 소리 아니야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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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우리 팀 오토바이 세웠다.
어디에?
여기 판자 내 앞쪽 사 번.
잡을 수 있어?
어 잡을 수 있어 이거. 얘네 팀 오고 이거 나 모르는 거 같아.
야, 얘 먹을래?
내, 얘 나
나 쏜다. 나
잡아, 잡아,
모른다.
쏜다.
잡아.
야 잡아줄게.
이거 나 이거 주아 너도 모른다.
기다려봐. 나 사운드 좀 들을게.
나만 알아 얘.
사운드 좀 들을게. 사운드 좀.
왼쪽으로 돌아가자.
내 사운드 들었대.
아, 이게
빼고 와볼래?
오케이, 야, 가자.
박으면 돼?
환자 밑으로 박으면 돼?
아 누웠다. 아 이엠 나 머리 맞아. 얘네 백업온다.
안 돼, 안 돼.
내 판자 쪽으로 버려라 그냥.
빼, 빼. 빼, 빼.
돌아가자 그러면.
위로 돌아갈래?
왼쪽으로 빼.
위로 돌아가.
이엠? 이게 오네.
아
윌라이 확 하나 올리자.
예. 형, 좀 빨라. 우리 레드가 두 대야.
오. 알에스 하나.
알에스 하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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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알았어 하나.
힘 쓸어줘, 에스큐. 싸운다.
가게.
앞에 시야 좀 따자.
바로 물탱크 세워서 물탱크 볼게.
나는 밟는 중이지, 뭐야.
케이에스알 경.
물탱크 라인 쪽 보이는 거 없다.
힘들어다 하나. 알았어 하나. 알았어 끝났다.
여기 진짜 사용해도 돼. 여기 이 번, 이 번.
음, 물탱크 보이는 거 없었어.
예.
이엠만 조심해봐, 이거.
아.
능선 타면서 체크해야 돼.
야, 차 소리 겹치나, 이거? 우리 거다, 우리 거다, 우리.
음료 한 잔만 빨게.
나도.
물테크 라인에서 보이는 거, 안 보입니다.
피었다.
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었어, 피었어.
차 딸 필요가 없네.
우리 여기 목표로 하고 이 번 목표로 하고 싸우다가 들어가서 차 끌고 나중에 세 번째 팀 갈 거야. 이 번 목표로 할 거야.
그래? 헐.
오케이.
여기 앞칸에서 시야를 좀 따자. 오판
하나 죽었다, 오케이.
오피에이 하나.
닭다리 따자. 오판 닭다리 따자. 얘네 이거 오피에이 지른 건가? 메이저로. 내 뒤에 좀 봐줘야 될 것 같아.
어.
오판 안 보이고.
오팔 라인으로 내가 가면서 체킹해줄게.
닭다리 올려도 돼. 닭다리 올려도 돼. 닭다리 올려도 돼. 오판 라인도 체크해봐. 그냥 앞으로 슥 지나가면 돼. 사이는.
자, 폭탄 터지는 소리. 쌍둥이 집 라인? 어, 쌍둥이 집 라인.
닭다리 가는 중. 어, 야, 쳤을 때, 어, 사, 어, 사운드 들린다.
쌍둥이 집 라인 쪽 같아. 아니면 판자야.
그래서 닭다리 라인 안 보여? 닭다리 라인 와, 막내야.
닭다리에서 앞에 쌍둥이 집 체크.
막내야, 와봐.
어, 나 내려갈게.
나도 왔어, 나도 왔어.
쌍둥이 집에 박았다.
오피에이랑 싸우는 거 아니야?
오케이, 둘.
어, 그런 거 같은데. 저기서 싸우고 있는 거 같아.
어.
내가 봐. 오피에이 이거 무조건 기억자였어. 나 아래쪽 라인 한번 당겨볼게. 내 윗라인 한번 고정해줘, 한 명.
내가 봐줄게, 여기서, 그럼.
나 아직 못 봐줘.
거리 이제 머리, 머리 잘 안 보여.
나와 있. 나와 있.
한,
스판 쪽 앞에 나와 있어.
투판이야, 투판.
아, 쌍둥이.
이 집에는 차 대저, 어, 쌍둥이 집 차 대저만, 차만 대져 있어. 박는 모습은 없고, 그냥. 주판으로 빼앗갔던 것 같은데? 자를 수 있으면 잘라봐.
아니면, 아니면 레인저스가 그냥 밑에 세워서.
아, 내 뒤에 차 소리! 야, 닭다리 차 소리! 뺀다?
어, 빼, 빼, 빼.
여러 대야, 여러 대야, 여러 대야.
어.
빼, 빼.
쌍둥이 집 비었어?
막내 거기서 쏴줄 수, 있- 어, 쏴줄 수 있어. 아니, 쌍둥이 집 안 보여. 아, 그, 뭐야. 차 박혀 있어.
어, 보인다. 차 바퀴 깰게. 바퀴 깼어.
너, 너도 빠질 때 빠져야 된다.
어, 나 빠질게, 빠질게.
아, 주하나, 너 좀 왼쪽으로 좀. 위치 좀 말해줄래?
트럭, 트럭, 트럭. 삼 번 라인.
확인.
그럼 삼 번 트럭이 하나랑 둘이야.
연막 뿌려놨거든? 환자로 넘어가도 돼, 이거. 잠깐만 봐봐.
이 층에 하나 있다.
이제 수비해도 될 것 같아.
이 층에 둘.
네.
뚝배기 한 대.
왼쪽 라인, 좌측 라인 한번 계속 봐봐.
이 층 하나 기절. 이 층 하나 더 기절.
상하기절.
이 층 하나 더 피게, 더 개피야.
나이스.
폭 하나 깎게. 폭 하나 깠어.
야, 저기 이 층 집 세 명 같던데?
나 우측으로 넘어갈게.
야, 일 층, 일 층, 일 층! 야,
기다려봐. 나 우측으로 넘어갈게, 얘들아.
일 층에다 수류탄 하나만 까봐!
일 층 어디?
아, 텐션 좀 낮춰.
정면! 어어.
나 우측으로 넘어왔다.
아.
우리 자리 잘 먹어놨거든? 그냥 천천히 하면 돼.
이 층에 있어?
이 층, 이 층에 있어. 이 층.
어, 이 층에 있어, 이 층에 있어.
이 층, 이 층 우측 창문.
화장실 쪽에 있을 것 같아.
일 층으로 하나,
계단 우측 창문. 일 번 쪽.
봤다.
일 층으로 하나 넘어갔다.
일 번 쪽 하나 있었다. 일 번 쪽 창문. 언덕한테 그 세 개인가 두 개 있는 창문. 파쿠르 되는 창문.
확인했어.
이 층에 하나 보였고.
감쌌다.
원 좋아. 야,
어,
원 좋아.
버텨.
원 좋아. 그냥 공사하고 있어봐.
공생해도 된다.
이거 공생에서 그냥 써먹자.
어. 굳이 우리가 뭐 안 해도 돼.
나 정리하러 오는 거 봐줘야 돼.
어, 우측 나가는 거 봐줄 수 있어. 연막.
내 쪽 연마.
뭐야.
옆에서 들어온 건가?
몰라. 야, 얘네, 얘네 그냥 이 층 집에 세 명 다 있어.
아, 그래?
정문에, 아, 뭐 정문에 연막 까는 거 아니네. 나, 나비가 날아간 거구나.
일 층 집, 일 층 집으로 떨어진 건 한 명 봤어. 뭐.
위에 이엠이랑 H,
에이스랑 이엠 보인다.
이엠 둘,
삼사공 방향 하나 보였다. 저거 저 에이스다. 이엠 셋.
이엠 셋.
에이스랑 이엠이.
야, 나와봐.
몇 층이야, 몇 층이야, 몇 층이야, 몇 층이야, 몇
아씨, 뭐야.
이 층.
이 층, 이 층.
층이야. 얘네 어디 있는지 계속 집으로 해봐.
아.
한번 노.
얘네 계속 문 깨놓고.
총알 박힌다. 우리 차 부수는 거야 이거. 신경 쓰지 마. 자리 좋아서. 너 너 차 바퀴 부순 거.
얘네 이거 치킨 안 해주거든?
어. 하면 뚝배기 없어서 그럴걸?
이거
내가 뚝배기 투텐 냈는데.
야, 어우, 야, 일 층이야.
가봐, 설탕.
일 층에 있어. 일 층 방 안에 있어?
어.
원히트 일 층 방 안 나온 거 방금. 주방 쪽으로 갔다 얘. 주방 쪽 화장실 쪽으로 다시.
일 층 우측방에서 나와.
화장실, 화장실으로 갔다. 화장실 쪽.
계속 시도해야 돼.
다치게 하나.
좌측 이 층이야 방금?
야, 이거 일 층 우측방 들어가는 거 계속 봐줘봐.
어.
맞아. 계속 봐봐.
이거 언더형 쪽이, 언더형이 못 조심해야 돼,
어디서 봐주면 되는데?
내 쪽에서 봐줄 수 있긴 한데 내가 이 층에서 열려 그러면.
이거.
그냥
일 층 화장실 봐주면.
방 들어가는 거만 한 번씩 봐봐, 한 번씩.
난 이해 못함 둘이서 해.
어, 내가 이해했어. 방금 철 밟는 소리.
형, 형 이거 무리 안 해도 되긴 해.
우리야?
안 해.
야, 여기 일단
어,
그냥 쉬가는 거야.
뒤에 차 박아놨다. 사람 있어.
총알 날란다 방금 각하에서. 잠깐 안 볼게.
우리 차잖아.
오토바이 온다.
박으러 온다.
차 박는 거 조심해.
아니야, 각하에서 밑에 벌려놨다.
밑에 세웠다.
이, 에, 뭐 오페이 끝났고.
엠브이피가 이거 끝냈다.
사 번에 탔다. 어, 오케이, 끝났어.
쌍둥이 집 라인이
이거 방금 폭소리 어디야?
한방 하자.
엠브이피. 쌍둥이 집 라인.
강등이 집 라인.
한방 좀 하자.
이거 우리 그냥
야, 뒤에 육십오 방향, 육십오 방향 봐봐. 막내야, 윗능선.
안 보여.
보이지? 네.
아, 하나? 노란 옷?
너 뒤, 뒷각 조심해. 너 뒷각 조심해야 돼.
어, 나 왔어.
쏠 때.
일로 왔어.
쏜다?
쏴봐.
됐어,
야, 멈춰있을 때. 아니, 멈춰있을 때. 씨, 아이.
까비.
케이에스알 끝났다.
됐어, 끝났다.
이거 총소리 좀 파악 잘해줘, 보면.
쳐다보나 다시.
집이 하나?
저거 레인저스일 것 같지 않아? 준하나? 너 느낌이 레인저스 같은데.
어, 뒤, 뒷능선 붙어있는 거.
롤리시.
원 바뀐다?
언제 센지는 모르겠다.
아, 나 에임이 안 보여, 왜, 왜?
야, 벌린다 얘. 아, 들어가 나.
원 좋아.
야, 원 존나 좋아.
아, 원 좋아, 원.
이거 삼 번 쪽에 하나 갔다.
뒷라인도 또 한 번, 어.
준하나 위에 능선이네. 젠지랑 라베가랑.
이거 야 얘들아 해우소 이거 박으러 오는 팀 있을 거야. 사 번 우리한테 각 다 열리거든? 먹어라.
음.
더블유씨 셋 라베가 하나.
오토바이.
일 층에 있다. 화장실에 있다, 화장실에.
오토바이 박으러 온다. 이거 이 층 아니야?
성찬이 형 혼자 빼도 돼.
이제 박으러 온다. 이거 에스피 기다리자.
나 뒤에 빼고
이층 집에
에스피한테
했어.
기다리자 기다리자.
박았다. 에스피한테 박았다. 기다리자 이거.
기다리면 돼. 기다리면 우리가 승자야.
야 이거
라베가다. 일 층 하나.
화장실 기절.
라베가다. 쟤네 하나 죽었어. 스페스시야 쟤네.
얘네 이 층 둘. 이 층 둘이서 쳐다본다.
이 층에 하나 쳐다봤다. 야, 이 층만 계속 재봐. 얘네 이제 내민다. 불안해서.
일 층에 그렇게 하나 가.
화장실에 하나. 화장실에 하나, 끝방에 하나. 얘네 서로 양각 잡았어.
화장실 올라오는 것만 봐.
이거 라베가가 이거 올라가는 것도 쏴도 될 것 같은데? 그럼 확킬까지 찍을 수 있어.
라베가 하나 기절한 거 확인 안 찍혔지.
몰라.
어,
이거 계단 올라가는 거 나 한번 째볼게. 제일 우측 창문. 그거 째면 확킬까지 가능이야, 준하나?
얘네 일 층에, 일 층에 연막. 입구에다 연막. 축방으로.
음.
일 층에 하나.
야, 올라오는 거 존나 칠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거 쏘면은 확킬까지 가능이야, 준하나.
어, 확인, 확인, 확인. 거기만 보고 있어, 나.
이 층만 봐야 돼. 얘네 이 층 어느 쪽이지?
화장실에 하나, 방에 하나 있어.
막내야, 오지게 째고 있다, 나 우측 라인.
나도 우측 끝에 째고 있어, 계속. 이거 안 보인다, 이제.
하나 피해겠다.
계속 째고 있긴 하다.
음.
일 층 들어갔고, 화장실 쪽. 화장실 왼쪽 올라오는. 그 왼쪽 이 층 못 내밀게 해봐.
왼쪽 이 층?
어, 왼쪽 이 층. 한 명이 그거 고정이지. 고정해봐. 한 명만. 그
내가 고정해줄게, 그럼.
왼쪽 이 층 하나 누워있다.
우측, 우측 일 층 계단 쪽. 공생하는데 우리는 그냥 나오는 거 먹어도 돼.
음. 기다린 것만 뺏어 먹어도 될 것 같아. 이거 벽에 하나 붙어있다. 여기 왼쪽 일 층. 얘 누워서 엎드려 있는 것 같은데? 이거 각하 쪽이 젠지야.
음.
원 좋아. 걸려.
이 층에 쳐다본다, 화장실. 화장실 하나 있고. 어, 짝풀 좋다.
원 좋아.
아, 원 좋아. 이거 이 층 테라스에서 계속 해봐. 나 여기.
형도 이제 판자 라인이랑 조심해야겠다. 박는 거 뒤에서 그냥.
그, 빨대. 저기 되지. 이 층만 못 나오게.
형 이거 안에 이엠 하면 있거든? 내려오는 거 조심해라.
음, 나 산 쪽 라인 보고 있어. 그래서 한 번씩.
한 번씩 볼게, 나도. 해야 되겠다.
삼 집 지금 견제 중이야. 삼 번 라인. 서로 대치 중인가?
베스트 좀 아직.
라베가 너 밑에 공승이고. 이게 폭, 이 폭탄은 방금 뭐야?
어. 다운.
차 끌었다, 엠브이피.
는
많이 박을 거야. 뺄 거면 한 빼야 돼.
아,
쌍둥이 집 쪽으로 간다.
일로 온다 우리.
나이스.
레토나 one hit.
에스큐 쪽으로 간다.
다시 형, 형 쪽으로 간다, 언더 형. 다시 한번 이겨야 돼. 다시 한번 이기면 가, 가능해? 빠져도 돼.
언더 앞에.
기절당할 수도 있겠다. 기절 하나 당했는데? 아니네. 나이스. 그거
나이스.
나이스.
이기면 엠브이피, 엠브이피
얘
엠브이피 하나만
라스트.
하나밖에 없어. 하나밖에. 어. 막내 우리 뒤도.
어, 디오리 신호 확인했어.
해우소 라인.
피 한번 빨게, 나.
머리 한 대 맞아.
성찬이 형 이엠 계속 생각해. 위에 짤.
아.
막내 오탄 맞냐?
나 어탄 좀 있어. 이거 먹, 이거 먹어라. 아, 나 미니라서 까비.
어, 아, 내가 줄게. 여기.
어? 됐어, 됐어.
아, 잠깐만. 너무 많이 줬어. 반만.
자자자.
좀만 줘. 오케이.
여기 놀래라, 씨.
나 뒤에도 붙인다.
하나 남은 거 맞지?
어, 엠브이피 하나 남았어. 엠브이피 하나 남았고.
엠브이피 형 이 층 집 박은 쪽에 엎드려 있을 거야.
그니까.
막내가 뒤에 해우소 붙였어.
음. 나 이거 윌라인 쪽 보고 있어, 잠시. 이엠 한 마리 어디 갔는지 몰라서.
여기 있는 거 같은데?
우측 밖에도 있다. 형 우측 밖에 하나 있어.
엠브이피 끝났다.
네, 끝났다. 지하에 저거 둘 남은 거야.
그리피 레드도 꼈다. 어. 지알이 방금 여기 쪽에서 공격했지, 일 번?
야, 우리 뒤 머리 꼭대기도 있다.
어.
십 방이야. 십 방향
기절한 거.
십 방향?
왼쪽 싸우는 중.
못 들었다, 나는.
나이스 확실.
하나 킬이야, 이거 확킬이야.
지알 하나 남았어.
야, 방금 미니 소리 확인. 돌라인 쪽, 준 하나.
지알 끝났고. 지금 오집에 공성하고 있는 애들
엠브이피도 끝났다.
하나 보인다, 이십오 방향.
에스큐랑 라베가야.
집, 저, 걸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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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쳐.
나 빠진다.
이거 다 나와야 된다.
나 판자 쪽으로 빠질게.
야, 나무지 확인했어.
One hit.
형 이거 이엠도 나와야 된다. 아.
이엠이 여긴 것 같아. 이엠이 여기 방금 일 번 라인 쪽. 하나. 연막 뿌려준대.
너 우리 집독도 이제 나가야 돼.
어. 서로 지들끼리 공격서 나올 거야. 집 이 층에 하나 보였고. 클리어로 갔다 이거.
야, 이거 헤어져 갔냐?
야, 이 층에 하나 보인다.
나 못 들었는데.
야, 이 층에 보라 막내야. 이 층 싸워, 이 층.
이 층에 보였어. 이 층 확인했어.
야, 이거 끝났고, 야, 라베가 하나 남았어. 지금 기절 상태 하나. 정리하러 가도 돼.
이 층, 이 층에, 이 층에 하나.
아, 근데 아웃
야,
이 층에 폭발 깎게.
서클이다. 아웃 서클이다.
정리하러 가면은
가지마.
전원 가자. 전원 가자.
옆쪽에서 맞아.
안 정리 안 해도 돼.
어, 어때?
어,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옆쪽에서 맞는다고.
오케이.
이
어, 안 해도
어, 가지마, 가지마.
층만 째.
야, 야, 주원아,
어, 가지마, 가지마.
아, 이 층만 째게 해줄래?
주원아, 너는 젠지랑 이거 레인저스 킬 로그 확인해봐.
아, 일로 이거 있어, 이거 있어.
어, 계속 확인해줘봐.
오케이.
어.
어, 어.
너가 이 층 봐. 내가 계단 쪽 라인 볼게.
아니, 헤어도 박았어, 얘들아?
정면에 연막. 해우소 박았어. 해우소 뒷능선에 세웠어, 얘네.
아,
형, 형도 이거 봐라.
이 층 계단 쪽으로 하나 내려갔다. 하나 기다리고.
라베가. 나이스.
하나 기절.
이거 막내랑 그거 둘이서 할.
어, 나 둘이서 할 수 있어.
어.
둘이서 할 수 있어.
얘 뛰어서 지금 살리고 있겠다. 야, 살리겠다. 일 층에다 폭 가봐.
폭 없어.
정확하게. 아, 그래?
내가 까볼게, 그냥. 이엠 잠시.
사운드 이거 파쿠르에서 좌측으로 나간 거 아니야?
우측 철창문에다 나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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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몰라.
아, 그거 내가 봐주고 있었어. 내가 봐주고.
아, 이거 뒷문을, 어.
지금 살리고 있어.
일 층에 다운돼.
일 층에 사운드 들린 거 같은데.
이거 바퀴를 안 찍히게 싸워. 하나 남았다.
왼쪽
달린 거 몰라.
야, 내가 왼쪽 라인 나오는 거 볼게. 왼쪽 라인 나오는 거.
어, 내가 정문 볼게.
이엠 잠시 포기했다? 이엠 생각해서 계속 주원아.
어.
어.
위에다 깎게, 이거.
이 층 라인 쪽 보이는 거 없고. 우측으로 나왔다. 우측으로 나왔다. 우측 하나 기절.
우측 둘 살렸어. 이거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넘어갔다.
우측 하나 더 개피. 판자 쪽으로.
확인했어.
대피야 지금.
집 들어오면 말. 집 들어왔다.
들어가. 집 같이 봐줘라. 저 아웃서클이거든.
어, 확인.
나와야 돼.
나간다 이제.
나온다, 이제.
우측 문으로 나간다.
째고 있어.
째고 있는 문. 나이스 끝났어.
나이스.
야 이거
위에
아홉
내가 들어가.
왔다.
명이다.
방향.
우리 셋이고 밑에 페이탈 셋이고 젠지도 있을 거야 셋.
차 올라온다. 헤어서 뒤에 있어요.
페이탈도 있어?
어 페이탈 셋이야.
야, 여기 우측 라인으로
이엠은?
이거
이엠 파란핑이랑 공격했을걸, 지금?
이엠 내가 놓쳤나? 하여튼 이거 딱.
아니, 헤어소, 헤어소, 헤어소. 헤어소 있어.
야, 머리 위에 하나 남아있겠다, 비비는 거.
야 이엠 이거 킬로 못 받긴 했거든? 아 조심해. 짤짤이.
이거 짤짤이 하나 이쪽 라인에 하나 있었는데 일 번.
어 죽는 거 못 봤어.
이거, 야, 이거 지네들끼리 지금 싸우고 있네.
야, 수류탄 있는 사람 있어?
아, 지네들끼리 뒷라인 싸운다. 삼 번 뒷라인. 우측 라인으로 뛰어서 밀러갈래?
오케이, 연막 깠다.
연, 언더요?
연막 깠다. 어, 그래도 돼. 우측으로 가자.
야 우측으로 밀어라 그럼. 밀지.
그냥 가자.
아, 우측으로
간다. 젠지 페이탈. 페이탈 둘 남았어.
우측 라인 나간다.
가자, 가자.
우측에서 맞는다.
야, 이거 이엠이 쏜다.
왼쪽 끝에. 우측 아래로 내려갈게.
쭉 내려왔다. 야, 돌뒤 하나 보인다. 팔십 방향.
확인, 확인하게.
쟤 우리 봤어.
야, 엄폐부터 잡아라, 얘들아.
연막 까면서 가, 연막 까면서, 연막 까면서.
야, 나무뒤, 나무뒤, 나무뒤! 나무뒤 라스트! 연막 까봐!
데이터 하나 남았어.
연막 까봐!
아, 우리
천천히 까, 까,
연막 까봐, 나 붙고 있을게.
못 봐줘, 못 봐줘.
까서, 까서. 너네 싸워, 너네 싸워. 내가 까줄게, 계속.
어. 데이터 하나 남았어.
나무 쪽 견제 중. 붙어봐, 붙어봐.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야, 각 벌려서 잡아.
어, 우측 라인 벌릴게.
나무 쪽 봐줄게, 계속.
나무뒤, 나무뒤 그대로.
나무 우측 one hit! Y자도 있다, 그지? 야, 죽었다, 죽은 거 아니야?
야, 데이터 확,
뒤져, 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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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
나, 나 멀리서 죽었다.
확킬이야, 확킬이야, 확킬이야.
나 이거 멀리 있는 Y자 죽었어.
야, 연막 까고, 연막
일 번.
야, 이거 연막 좀 펴줘.
까고 살려.
내 앞에 펴줘. 내 앞에 펴줘.
야, 이제 연막 없어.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얘들아.
야, 페이탈 끝났다.
나, 나 살릴 수 있어? 못 살려? 나 기절이야.
못 살릴 것 같아. 연막 없대.
연막 하나 깠지 않아? 나 연막 있어. 연막, 나 연막 있어.
야, 동주 연막 있대. 동주 연막 받아. 왼쪽에 사운드.
내 왼쪽이! 아, 나 이거 그거 했다. 탭, 탭, 탭.
까비.
아, 나 탭 깼어, 탭키.
아이고, 까비.
아, 미안, 미안.